게더타운이 또 바뀌었어요. 여기 동그란 버튼 보이시죠? 이 동그란 버튼을 움직이면 얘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는 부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까이 하면 여기 X키 보이시죠? X키 누르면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파하우스라고 하는 게더타운이 다시 생겼다라고 되면서 이렇게 블로그가 연결이 돼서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신기하죠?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가는 부분이 있고요. 다시 동그란 버튼 눌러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X키 외에는 다른 게 있, 있는 건 없어요. 다시 또 들어가 보시면, 네, 야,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네, 더블 클릭 빠르네요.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해서 네, 전화 주문도 되고 서재도 이렇게 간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동그란 버튼이 나타나기도 하고 안 나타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가려고 하는데 못 가죠. 네, 그래서 더블 클릭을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쇠를 가져가면 열쇠야! 네, 안 되네요. 음. 다시 또 네. 지금 열심히 더블 클릭해서 나가고 있어요. 네, 나왔죠? 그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다락방. 네. 가라. 네, 동그란 버튼이 있다가 다시 또 나타났네요. 네, 동그란 버튼이 있어서 다시 또 볼 수가 있어요. 네, 다락방 부분. 그래서 다시 되돌아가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네, 이런 약간 깨알팁 이런 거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모바일로 게더타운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설정 부분 한번 볼까요? 설정 부분 보면 여기 홈으로 가는 부분, 그 다음에 리스폰 해가지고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백 하게 되면 되죠. 근데 아쉬운 거는 어, 손 들고 뭐 이런 표시창 같은 게 없어요. 채팅창은 있지만 이 부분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X도 생겼고 동그란 버튼도 생겼고, 네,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네, 이상 모바일에서 게더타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